어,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이제 가장 어, 좀 효율적으로 어, 공부하는 걸까? 여기서 효율적이라는 게 이제 노력 대비 그 결과 아니겠습니까? 음, 인풋 대비 아웃풋. 자, 그럴 때 에, 우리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메타인지, 즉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정확하게 이제 분별할 수 있는 힘, 그걸 이제 메타인지라고 하는데요. 음, 이것과 관련된 내용이고요. 이제 메타인지를 높이는 거, 어, 자신의 이제 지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하고요. 어, 자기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정확하게 분별하고 또 모르는 것은 또 이 공부하는 과정에서 알게 되는 방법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같이 보면요. 에, 우리가 이제 에, 누가 강의하는 걸 그냥 듣는 거는 이 학습 효과가 오 퍼센트, 다음에 에, 자기가 직접 읽는 것은 십 퍼센트, 음, 그 다음에 이제 시청각 교육, 그렇죠? 영상 같은 거 보는 거, 그것은 이십 퍼센트. 다음에 현장 견학, 자기가 직접 체험학습, 이게 삼십 퍼센트랍니다. 자, 그런데요. 어, 직접 이제 뭐 치열하게 토론하는 거, 이게 이제 오십 퍼센트의 효과가 있고요. 저희가 이제 직접 해보는 거, 뭐 실험이죠. 네. 저희가 자기 손으로 직접 해보는 거는 칠십오 퍼센트. 자, 그런데요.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것이 구십 퍼센트다. 예, 구십 퍼센트다. 어, 그렇다면 어, 친구에게 설명하면서 한 시간 공부한 사람과 같은 효과를 얻으려면요. 읽기는 아홉 시간, 강의를 듣는 것은 열여덟 시간 해야 한다. 와우. 어, 그렇죠. 제가 직접 문제를 푼다는 것, 풀 수 있다는 것과요. 그것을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있다. 이건 다른 차원이죠. 저희가 풀 수 있다는 것과 그것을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있다는 좀 차원이 다른 얘기다. 설명하다 보면요. 단지 외워서 이것을 어, 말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답답해합니다. 근데 왜 이렇지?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. 그래서 누군가에게 설명하면서, 누군가에게 설명하면서 음, 이 공부하는 거, 누구를 가르친다 라는 마음으로 또 어, 어떤 미지의 대상을 설정하고서 이렇게 어, 설명한다 라는 느낌으로 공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공부법도 매우 중요하네요.